매년 4월 22일 지구 환경오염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자연보호자들이 지정한 지구의 날. 매년 분리수거가 제대로 되지 않아 각 지방단체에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부터 지구를 지킬 수 있는 쓰레기 분리수거 방법을 간단하게 용인시와 함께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종이. 종이류는 물에 젖지 않은 마른 상태로 분리수거해주세요. 만약 음식물이 묻었거나 젖어 있다면 일반 종량제 봉투에 담아 배출해주세요. 두 번째, 플라스틱과 캔. 플라스틱과 캔 용기는 물로 헹구는 등 이물질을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최대한 압착해서 부피를 줄여 버려주세요. 세 번째, 유리병. 깨진 유리는 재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신문지에 감싸서 일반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세요. 간단하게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4월 22일은 지구의 날인 만큼 작은 것들이 모여 지구를 지킬 수 있답니다. 지구가 병들지 않도록 분리수거부터 실천해주세요.